네, 안녕하세요. 노동조합 이민호 기획처장입니다. 이제 어느 정도 그 랜덤 추첨에 소문이 나서인지 갈수록 지금 경쟁률이 치열하게 예, 되고 있는데요. 그 지속적인 관심 감사합니다. 이번 나눔장터 그 랜덤 추첨에 응모해 주신 분이 총 이제 백이십사 분이고요. 예, 지난주에 공지드린 버티컬 마우스 추첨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추첨에 앞서 그 아쉽지만 그 노조원 아니신 분 네 분하고 어, 또 두 분이 삼월 칠일 오후 십팔 시를 넘겨서 응찰하신 분이 있어서 그 분은 이제 해당이 안 돼서 두 분을 제외한 백이십사 분으로 진행하게 됨을 양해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금일 추첨을 도와주실 참관인 두 분을 모셨고요. 간단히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그룹피디팀의 김동률입니다.
안녕하세요. 데이터티엑스 개발팀의 이동관입니다.
네, 그럼 참관인 모셨고 그럼 추첨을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십 초 정도 두고 입찰하셨으니까 잘 되시기를 바라는데, 오, 오, 조혜진님 혼자가 잘 되시려네. 조혜진님 축하드립니다. 예, 조혜진님 별도로 연락드려가지고 예, 상품 지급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